지난주 마태복음 십이 장 마지막 부분에서 예수님께서는 누가 예수님의 형제요 자매가 되는지, 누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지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십이 장의 오십 절을 보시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따라 사는 사람이 곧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다 라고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아버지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사람이 예수님의 형제, 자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큰 은혜의 말씀입니다. 조건이 없습니다. 세상적으로 어느 정도의 수준을 갖추어야 하나님의 자녀다. 경제적으로 어느 정도가 돼야 한다. 혈통적으로 아브라함의 후손이 돼야 한다. 이런 조건이 하나도 붙지 않고요. 한 가지 조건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사람이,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것, 그것이 성도입니다. 특별히 십이 장에서 요나에 대해서도 나누었습니다. 요나가 하나님 앞에 처음에 들은 말씀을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요나를 생각하면 우리가 순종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처음에 하나님이 니느웨로 가라고 하셨는데 요나는 그 말을 듣자마자 반대로 갔습니다. 니느웨는 요나가 싫어하는 땅이었고 하나님 말씀을 들었지만 알았지만 자기의 기준에 그 말씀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반대로 도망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풍랑을 만나게 하시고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게 하셔서 다시 이 반대로 갔던 요나를 여기로 다시 데리고 오셔서 순종할 수밖에 없게 만드셨어요. 그래서 그 성읍에 가서 억지로 외쳤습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 화가 임할 것이다. 그런 그 요나의 어떻게 보면 억지의 순종, 보잘것없어 보이는 그 순종을 하나님이 사용하셔서 니느웨 성읍을 구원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때로 우리가 요나의 모습과 참 닮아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알아요. 사랑해야 한다는 것을 압니다. 그런데 나의 삶에는 사랑하기 싫은 사람이 있어요. 생각하기도 싫고 만나기도 싫은 그 사람. 사랑한다, 해야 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 사람을 사랑하기가 어려워서 요나처럼 도망가고 반대로 갈 때도 있습니다. 감사해야 하는 것을 압니다. 염려하지 말고 믿음으로 가야 되는 것을 아는데도 막상 나의 삶에 내가 생각하지 않은 문제가 다, 다가오면 요나처럼 하나님 말씀을 잠시 뒤로 하고 내가 가고 싶은 방향으로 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런 주님이 우리를 붙잡으셔서 순종의 자리로 몰고 가세요. 너는 순종만 해라.
그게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길이다. 심지어 우리의 마음은 여전히 죄성이 있고 우리의 마음은 여전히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생각이 가득 차 있어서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동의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요나처럼 내가 억지로라도 의지를 들여서라도 힘을 다해서라도 내가 주님 말씀이니까 순종해야지라고 하나님 앞에 참 부족한 순종이라도 우리가 드린다면 주님이 그 순종을 들어서 사용하시겠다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은 순종하는 삶입니다. 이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시작하시면서 우리 주님 앞에 물어야 합니다. 주님, 어떤 순종을 주님께 드리면 좋을까요? 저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백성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라 하시면 사랑하고, 용서하라 하시면 용서하고, 기다리라 하시면 기다리겠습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주님의 자녀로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십삼 장입니다. 십삼 장 우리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날 예수께서 집에서 나오셔서 바닷가에 앉으셨다. 많은 무리가 모여드니 예수께서는 배에 올라가서 앉으셨다. 무리는 모두 물가에 서 있었다. 라고 나옵니다. 한번 그림을 그려보시면 지금으로 생각하면 마치 부흥 집회와 같은 분위기였을 것입니다. 예수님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예수님은 이 갈릴리 바닷가에 배를 띄우시고 배 위에 올라와 계시고 많은 사람들이 주님 말씀을 듣는 모습입니다. 갈릴리입니다. 이 동네 사람들에게 갈릴리는 생활 터전입니다. 여기서 물고기를 잡고 여기서 자기 생계를 이어가는 곳이 갈릴리입니다. 예수님이 이 생활의 현장으로 찾아오셨어요. 이게 참 감사하더라고요. 예루살렘에 멋진 성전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거기서 나는 예루살렘 성전에 기다리고 있으니 다 예루살렘으로 올라와라. 잘 차려입고 재물을 가지고 올라와라. 이렇게 하신 게 아니라 일하고 있는 그 삶의 현장으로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갈릴리로, 나의 삶으로 찾아오신 예수님을 여기서 만나게 됩니다. 얼마나 우리 주님이 인자하신 분이신지를 이 모습을 통해서도 알 수 있는데요. 사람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씨 뿌리는 비유입니다. 길가에, 돌짝밭에, 가시덤불에, 좋은 땅에 씨를 뿌리는 이야기를 주님이 쭉 하십니다. 비유만 말씀하시고요. 그리고 구 절 말씀, 귀 있는 사람은 들어라 라고 하고 끝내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귀 있는 사람은 영적인 귀를 말합니다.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신 것을 영적인 귀를 가지고 들어라. 이십삼 장의 이 절을 보시면 많은 무리라는 표현이 나오고요. 그리고 십 절에 나오는 제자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예수님은 무리들에게는 비유로밖에 말씀 안 하십니다.
하나님의 그 진리와 섭리를 풀어주지 않으세요. 그렇지만 제자들에게는 이제 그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십일 절 보시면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너희에게는 하늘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을 허락해 주셨지만 다른 사람들에게는 그렇게 해주지 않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자, 무리, 마태복음은 때때로 이 두 분류로 나누어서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무리들의 특징이 무엇인가? 무리와 제자가 있는데요. 이 무리들은 예수님께 나온 이유가 이 예수님 말씀이 그렇게 궁금하지 않아요. 예수님께 나와서 지금 내가 아픈 거 고침받거나, 예수님께 나와서 내 배고픈 것을 채우거나, 예수님께 나오면 신기하고 예수님께 나오면 뭔가 얻을 것 같아서 나온 사람들이 무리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와서 이거 안 물어봐요. 그거 무슨 말입니까? 무슨 뜻입니까? 제자의 특징은요, 묻습니다. 예수님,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예수님의 말씀에 관심을 갖는 사람들을 성경이 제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밤에, 이 수요일에 말씀의 자리에 나온 우리, 이것만으로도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제자로 부르신 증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 말씀을 알고 싶은 갈급함이 있어요. 저 세상 사람들은요, 관심 없습니다. 어제가 성탄절이었잖아요. 세상에서도 아기 예수를 알고 아기 예수 생일이라고 쉽니다. 그렇지만 그분이 이 땅에 왜 오셨는지, 그분이 오신 목적이 무엇이고 그분의 말씀이 무엇인지 관심 없어요. 무리일 뿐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이 은혜, 오늘 우리가 이 밤에 주님 앞에 나온 것만으로도 우리를 제자로 부르시고 있다는 증거로 삼고 우리가 제자의 길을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이제 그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하나하나 풀어주십니다. 네 가지의 땅이 있습니다. 같은 씨를 뿌리는데 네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맨 처음에 나오는 게 길가가 있고요. 다음에 돌짝밭이 있고 가시덤불이 있고 좋은 땅이 있습니다. 하나하나 예수님이 설명해 가시는데 십구 절을 한번 보실까요? 우리 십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누구든지 하늘나라를 두고 하는 말씀을 듣고도 깨닫지 못하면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아 간다. 길가에 뿌린 씨는 그런 사람을 두고 하는 말이다 라고 설명하십니다. 길가의 특징은 악한 자가 있다.
이 악한 자는 하나님 말씀을 성도들에게서 빼앗아가는 역할을 합니다. 다른 거 안 해요. 성도들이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소화시키지 못하도록 뿌리 내리기 전에 가져가 버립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 말씀이 던져져도 그것이 온전히 뿌리내리지 못하도록 가져가는 존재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선악과 사건. 창세기에 나오는 가장 최초의 인류의 죄에서 선악과 앞에서 뱀이 여자를 유혹하죠. 하나님은 말씀하실 때 선악과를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하셨는데 뱀은 뭐라고 하는가? 하나님 말씀을 뒤집어요. 저거 먹어도 죽지 않는다. 하나님 말씀을 뒤집고 흔들려고 합니다. 거기다가 더 붙입니다. 저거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 하나님 말씀을 성도들에게서 변질시키고 교묘하게 가져가려고 하는 것이 악한 자입니다. 오늘도 성도들을 어떻게든지 이 말씀으로부터 떠나려고 하는 수많은 목소리들이 늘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세상에서 들려오는 수많은 것들. 베드로는 베드로 전서에서 말합니다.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는 사탄이 존재하고 있다. 이것을 이제 생각해야 돼요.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뿌리 내리지 못하도록 오늘도 나에게서 이것을 가져가려는 존재가 있음을 깨닫고 우리가 깨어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시험을 이기셨죠. 말씀으로 이기셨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사는 것이다. 사탄아 물러가라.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모든 시험을 이겨내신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우리도 깨어 있어야 합니다. 길가밭이 되지 않으려면 악한 자가 우리 안에서 여러 상황과 환경을 만들어서 말씀을 먹지 못하게 합니다. 묵상하지 못하게 합니다. 그때마다 깨어 있어서 길가밭이 되지 않기를 힘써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돌짝밭입니다. 우리 이십 절, 이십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돌짝밭에 뿌려진 씨는 이런 사람이다. 그는 말씀을 듣고 곧 기쁘게 받아들이기는 하지만 그 속에 뿌리가 없어서 오래 가지 못하고 말씀 때문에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면 곧 걸려서 넘어진다 라고 나옵니다. 돌짝밭의 특징은 뿌리가 없다는 것입니다. 잠깐 이해는 되고 잠깐 기쁨은 있으나 뿌리가 내려지지 못해서 작은 어려움만 찾아와도 금방 신앙으로부터 떨어지고 마는 존재가 바로 이 돌짝밭의 모습입니다. 예배에 와서 잠시 은혜를 경험해요. 어떤 집회를 통해서 어떤 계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알고 기쁨이 있는데 이것이 삶으로 잘 이어지지를 못합니다. 개인적으로 그것이 묵상되고 개인적으로 신앙이 나의 것이 되는 그 과정, 뿌리가 내려지지 못했기 때문이다 라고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뿌리는 한 번에 내려지지 않잖아요. 뿌리의 특징은 오랜 시간이 걸려서 천천히 내려져 간다는 것입니다. 그런 과정이 없으면 우리의 신앙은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마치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운동을 하는 것과 마찬가지 원리인 것 같아요.
저희 아내가 임신을 준비하려고 십일월에 휴직을 해서 십일월 한 달 동안은 열심히 산에 같이 다녔습니다. 새벽 예배를 마치면 여기 앞에 비학산에 열심히 등산을 다녔어요. 한 시간 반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그렇게 일주일에 두 번이라도 등산에 가려고 노력하고, 산에 못 가면 한 시간씩이라도 걸으려고 노력하고, 확실히 운동을 하니까 몸이 가벼워지고 체력이 좋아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피곤하고 가기 싫을 때도 있고 지치지만 운동이 건강하게 하는 것을 느끼고, 하지만 또 미세먼지가 생기고 상황 때문에 운동을 좀 쉬면 자연스럽게 금방 피곤해지고 몸이 무거워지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꾸준히 정말 운동을 하는 마음으로 말씀 앞에, 기도의 자리에, 삶의 신앙을 적용하는 그런 노력을 통해서 뿌리가 내려져 가는 것입니다. 일 년 동안 성경을 창세기부터 이제 이번 주면 성경 일독이 마쳐지는데요. 성경을 꾸준히 처음부터 끝까지 읽는 장점이 있다면 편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보통 우리가 성경을 자기가 개인적으로 읽다 보면 복음서라든지 내가 좋아하는 것들만 읽게 되는데, 딱딱한 말씀, 이해되지 않는 말씀이라도 우리가 하나하나 읽어가는 과정 속에서 분명히 배우고 느끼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꾸준히 하나님 말씀 앞에 서는 시간이 뿌리를 내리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 가지고요, 기도의 무릎을 꿇어야 돼요. 말씀 가지고 기도하시고요, 내 삶에 있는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합니다. 단순히 문제를 해결해달라는 기도를 넘어서서 하나님, 왜 내 삶에 이 문제가 있습니까? 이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렇게 기도의 무릎을 꿇는 시간이 뿌리가 내려지는 시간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얻은 그 메시지를 삶에서 녹여내야 합니다. 어떻게 내가 이 말씀으로 주신 은혜를 나의 가정에서 이뤄갈 수 있을까? 어떻게 내가 받은 그 은혜를 가지고 일상을 살아갈 수 있을까? 시도해보고 도전해보는 과정을 통해서 믿음의 뿌리가 내려져야, 그래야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데, 뿌리가 내려지지 않으면 오늘 성경이 말하는 것처럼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면 곧 걸려 넘어진다. 수많은 성도들이 걸려 넘어지더라고요. 제가 교회 안에서 자라고 사역을 하면서 안타까운 모습을 본 것이 있다면, 신앙생활을 막 건강하게 시작하려고 하시는 많은 성도들 중에는 하다 보면 교회 안에서 여러 일들이 있거든요. 속상한 이야기를 듣기도 하고요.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 때문에 마음이 다치기도 합니다. 그러면 오늘 나오는 것처럼 그 신앙의 길을 떠나게 돼요. 그때 우리가 믿음의 뿌리를 깊게 내리고 있다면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아, 이것이 나에게 주시는 시련이구나 경험하면서 받아가면서 그렇게 넘기면 참 좋을 텐데, 많은 신앙의 성도들이 아직 뿌리가 온전히 내려지지 않아서 작은 환난과 시험이 올 때에 그 자리를 떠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소망하기는 우리가 믿음의 뿌리를 깊게 내리는 사람이 되어서 혹 우리 주변에 그렇게 흔들리는 사람이 있을 때마다 아니라고, 지금은 그것 때문에 흔들릴 때가 아니라 지금은 우리가 믿음의 뿌리를 내릴 때라고 붙잡아주며 그렇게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 우리 안에 있는 뿌리를 주님께 온전히 내려서 믿음의 건강한 신앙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가시덤불입니다. 우리 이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가시덤불 속에 뿌린 씨는 이런 사람이다. 그는 말씀을 듣기는 하지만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이 말씀을 막아 열매를 맺지 못한다 라고 나옵니다. 가시덤불은 아주 구체적으로 두 가지를 말씀하시는데요. 세상의 염려, 재물의 유혹 두 가지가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제가 개인적으로는 이 세 번째가 가장 위험한 신앙인 것 같아요. 뿌리가 내려져 있어요. 겉으로 볼 때는 살아있어요. 그런데 열매가 없어요. 신앙의 모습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예배를 나오고요. 경건의 모양은 다 가지고 있는데 신앙의 결실이 맺혀지지 않는 상황이 바로 이 가시덤불입니다. 신앙의 결실이 뭘까요? 예수를 믿는데도 여전히 내 마음에는 평안함이 없어요. 예수를 믿는데도 우리의 인격이 주님을 조금도 닮아가지 못합니다. 예수를 믿는데도 내 주변의 사람들이 한 명도 나 때문에 주님께로 나올 어떠한 가능성도 내 안에 없을 때 우리는 어쩌면 이 가시덤불과 같은 모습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왜 경건의 모양만 있고 열매가 없는가? 예수님은 명확하게 두 가지를 말씀하셨어요. 첫 번째는 염려다. 염려가 신앙의 열매를 맺지 못하게 하는 원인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염려하는 이유는 미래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염려합니다. 하나님이 시간을 창조하실 때 과거로 돌아가지 못하게 만드셨어요. 아무리 후회해도 우리는 과거로 못 돌아가게 만들어 놓으셨고 미래는 알지 못하도록 시간을 창조하셨어요. 공간은 우리가 앞으로 갔다가도 뒤로 갈 수 있잖아요. 저기 뭐 흘려놓은 거 있으면 다시 가 치울 수 있지만 시간은 그렇게 못하게 만들어 두셔서 그저 지나간 것은 다 하나님의 섭리로 인정하게 하시고 내일 일을 몰라요. 그래서 불안하지만 하나님은 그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만들어 두셨는데 우리는 염려를 합니다. 내일 일이 내가 원하는 대로 과연 될까? 이루어지지 않은 수많은 것들을 내 생각대로 되지 않을까 봐 염려하고 근심합니다. 이미 예수님은 마태복음 육 장에서 말씀하셨죠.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들어갈 들풀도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들을 입히시지 않겠느냐, 믿음이 적은 사람들아 라고 하시면서 이 염려의 문제를 예수님은 믿음과 연결시키십니다. 이 믿음과 염려는 늘 붙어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정말 우리의 믿음이 건강하게 세워지면 너무나 자연스럽게 염려는 줄어듭니다. 정말 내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나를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 있는 사람이 어떻게 미래를 염려하고 두려워하겠습니까? 창조주 하나님이 나에게 인도하신다. 담대할 수밖에 없지요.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정말 믿는다면, 내 뜻대로 되지 않은 그것까지도 사용하셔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믿는다면 우리는 너무나 자연스럽게 염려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을 텐데 반대가 되거든요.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지고 흔들리면 자연스럽게 염려가 우리 안에 커집니다. 별별 것이 다 염려가 돼요. 수많은 것들이 염려를 우리를 붙잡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마치 가시덤불처럼 우리를 칭칭 감아서 신앙의 열매를 맺지 못하게 만든다라고 예수께서 말씀하고 계시고요. 두 번째로는 물질의 유혹입니다. 돈은 가장 강력하게 우리에게 영향력을 미치는 존재가 바로 돈입니다. 이천십일 년부터 십삼 년까지 신학대학원을 다녔습니다. 학비는 제가 부담하지 않는 은혜가 있어서 생활비만 제가 부담하면 됐었는데, 사역하는 교회에서 한 달에 육십오만 원씩 사례비를 주셔서 그걸 가지고 교통비나 식비나 여러 가지 것들을 이렇게 사용해서 살았습니다. 사역비를, 사례비를 교회에서 받는 그날에는 얼마나 마음이 풍요로운지 핸드폰에 이제 뜨잖아요. 잔액이 육십오만 원이 딱 나오면은 그날 연락을 하죠. 나 오늘 풍족한 부자가 됐으니 우리 방으로 모이시오. 그러면 전도사님들 다 사역 마치고 모여서 같이 치킨도 먹고 대접하고 그렇게 풍요롭게 살다가 잔액이 점점 점점 줄어가잖아요. 오만 원 이하로 내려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마음이 위축되더라고요. 그러다가 저는 만 원 이하로 산 적도 뭐 여러 번 있죠. 그러다 보면 정말 집 밖에, 방 밖으로 나가기가 어려워지는, 사람이 참 이상하게도 신학을 한다고 하면서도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도 막상 통장에 잔고가 줄어들면 마음이 경직되고 두려워하는 마음이 생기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물질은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말씀하시죠. 물질의 유혹이 가시덤불같이 우리를 붙잡게 된다. 우리는 의식적으로 노력해야 합니다. 물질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울 수는 없죠. 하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있다면 깨어있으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가 있습니다. 풍족한 부자가 너무 기뻐하면서 자기 재물을 창고에 쌓아놓는데 하나님 말씀하시거든요. 이 어리석은 부자야, 오늘 밤에 내가 너의 영혼을 가져가면 그거 다 어디 가겠느냐라고 말씀하세요. 저는 그게 큰 위로가 되더라고요. 아, 내가 아무리 염려하고 아무리 사랑해도 하나님 나 오늘 밤에 데려가시면 그 아무것도 아닌데 자유롭게 살자. 자유하게 주님 앞에 평안하게 살아가자. 그리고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아굴의 잠언이 잠언 삼십 장에 나오는데요. 그렇게 기도하거든요. 하나님 나를 너무 부하게, 너무 부자가 돼서 교만하지도 않게 하시고 너무 가난해서 시험에 들지 않게 해달라는 아굴의 잠언에 나오는 기도가 있습니다. 그 기도를 우리는 해야 합니다. 주님, 너무 부요해서 교만하지도 않게 하시고 너무 가난해서 주님 앞에 시험에 들지도 않도록 나를 이 물질의 유혹으로부터 지켜달라고 깨어있으려고 노력하고 기도하는 그 시간을 통해서 이 물질의 가시덤불이 우리를 칭칭 감아 매지 않도록 깨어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신앙 열매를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마지막 좋은 땅입니다. 우리 이십삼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런데 좋은 땅에 뿌린 씨는 말씀을 듣고서 깨닫는 사람을 두고 하는 말인데 이 사람이야말로 열매를 맺되 백 배 혹은 육십 배 혹은 삼십 배의 결실을 낸다. 아멘. 좋은 땅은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의 결실을 낸다. 좋은 땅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미 앞에 세 가지를 우리가 하지 않으면 되는 것입니다. 악한 자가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을 가져가지 못하도록 깨어있을 때 우리는 좋은 땅이 될 수 있고요. 우리 안에 뿌리가 잘 내려질 수 있도록 믿음의 뿌리를 내릴 때 우리는 좋은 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가시덤불들, 염려와 재물의 유혹을 떨쳐버릴 때 우리는 좋은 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약의 호세아 십 장에 보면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묵은 땅을 기경하라. 좋은 땅이 되는 방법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묵어 있을 때가 있습니다. 딱딱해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 묵은 땅을 기경하라 하시면서 여호와를 찾으라 라고 말씀하시거든요. 주님을 찾는 것이 우리의 묵은 땅을 기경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간절히 나와서 오늘도 하나님 은혜 아니 못 삽니다. 그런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오면요, 우리의 마음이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갈아엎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있잖아요. 잡초가 자라납니다. 딱딱해집니다. 말씀을 들어도 내 안에 뿌리를 내리지 못하게 되어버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좋은 땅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을 찾으며 우리의 마음을 기경해야 할 것입니다. 특별히 이 말씀은 병행구절인 누가복음 팔 장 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라고 나오는데요. 저는 이 말씀이 좋아서 누가복음 이제 팔 장 십오 절 팔일오라고 외우게 되는데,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첫 번째가 듣고고요. 그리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다. 이건 개역개정 성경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듣고, 그리고 지키어. 지킨다는 것은 이것은 잘 간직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인내로 결실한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그리고 이 들은 말씀을 여기서만 듣고 마치는 게 아니라 지켜서 간직해서 우리의 삶으로 가서, 그리고 인내가 필요하대요. 이 말씀을 결실하려면 인내가 필요합니다. 물질의 유혹과도 싸워야 하고요. 염려하지 않기 위해 주님 앞에 기도에 무릎도 꿇어야 하고요. 말씀대로 살기 위해 도전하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 과정들을 통해서 우리는 주님이 주시는 이 놀라운 열매, 백 배의 열매입니다. 육십 배, 삼십 배의 열매입니다. 이건 단순히 물질적인 복만을 말씀하시는 것은 아니겠죠. 주님이 주시는 그 신앙의 결실을 우리는 경험하도록 부름받은 좋은 땅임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같이 나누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가 주님의 자녀라고 하셨습니다. 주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주의 백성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미 우리는 제자로 부름받았습니다. 이 시간에 여기 나와 앉아 계신 것이 제자로 부름받은 증거입니다. 그 제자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길가밭도 아니요, 돌짝밭도 아니요, 가시덤불도 아니요, 좋은 땅으로, 우리의 묵은 땅을 기경해서 좋은 땅으로 열매 맺으며 살아갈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